네, 시장의 궁금증들 정말 많습니다. 오늘도 그 질문들 모아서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오로라 투자자문 유창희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본부장님. 아, 일단은 시장이 너무하네요. 뉴욕 증시 이렇게 좋았는데 국장은 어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예요?
아쉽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저도 미국 증시가 어쨌든 우리 휴일하고 뭐 그 전날하고 해서 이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아침에 초반 상승 출발했다가 지금 보합권 거의 강보합이죠.
음. 네. 네.
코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인데 일단은 뭐 삼성전자의 하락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또 일부 대형주가 어, 하락이 나오는데 저는 오늘 이제 만기일이잖아요.
음. 네.
만기일이기 때문에 한 열 시 반, 열한 시 정도 이후부터 조금 매수가 조금 들어온다라면 충분히 다시 한 일 퍼센트가 언저리까지의 상승 가능성도 열어놓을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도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음. 음.
무슨 시장이 하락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도 어, 점심 이후, 점심 전후로 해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국장이 우리 증시가 좀 힘을 내주길 바라면서 오늘의 질문들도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산주 줄줄이 신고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오늘 방산은 너무 좋지 못하죠.
네.
세 가지 포인트 뭐 짚어주셨는데요. 살펴볼게요. 헤즈볼라 조건 없는 휴전 첫 시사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국제유가도 안정을 찾아가는 구간이고 높은 수주 잔고와 신규 수주는 방산주 여전히 긍정적이다라는 평가 주신 것 같은데 탑픽은 현대로템 주셨네요. 일단은 휴전 이야기부터. 그렇다고 휴전이 성사가 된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어, 지난 화요일, 수요일 계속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미국이 이제 물밑 협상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휴전을 계속 좀 밀어붙이고 있는 부분들이고, 어, 헤즈볼라 같은 경우도 좀 조건 없는 휴전을 하겠다. 그러니까 일단은 전쟁을 좀 멈추자라는 쪽으로 계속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이제 네타냐후 총리 같은 경우는 어, 우리는 계속 하겠다라는 발언들을 하고 있죠.
음. 네.
거기다가 그 기자회견 내용을 보니까 이란 국민들한테 약간 봉기하라 <laughs> 하는 듯한, 어, 네, 들고 일어나라 뭐 이런 듯한 어, 발언들도 했습니다.
네. 들고 일어나라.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정, 이란 그 정치인들이 당신들을 힘들게 하고 있다, 뭐 이런 발언들을 하면서 뭔가를 계속 어, 이거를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당장 뭐 이스라엘하고 그 주변 국가들하고 관계가 급격히 어, 좋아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또 주말로 갈수록 지금 이스라엘이 어쨌든 이란 쪽에 한 번은 이스라엘이 공격을 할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그냥 형식적인 것으로 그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부 군사 지역이라는 이런 쪽으로 어, 해서 그칠지, 아니면 정말 유전이라든지 핵시설을 타격할지 여부를 좀 지켜보면서 접근해야 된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어쨌든 오늘 이제 어, 더 이상 확전 가능, 여기서 추가적으로 확전 가능성이 조금 조금 어, 낮아질 수 있다 어떤 기대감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방산주들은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일부 종목군들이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어, 월요일까지 화요일까지 좀 주가가 좀 음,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예.
그리고 어, 이스라엘 이란 이슈가 좀 있었기 때문에 약간 조정 가능성은 좀 열려 있다. 하지만 이 조정이라는 게 뭐 추세를 꺾고 쭉쭉 빠진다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의 조정인 것이고 다시 또 저는 어, 반등을 줄 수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어쨌든 이제 수주 잔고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음.
지금 보시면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올 연말 기준으로 한 팔십조 원 정도 어, 이상의 수주 잔고 예상하고 있고 엘아이지 넥스원, 뭐 현대로템 같은 기업들도 연말 기준으로 예상하는 게 다 이십조 원이 넘을 거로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한다라면 이 수주 잔고가 계속해서 어, 늘어나고 있고 또 이것이 이제 실적으로 계속 반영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좀 더 볼 수 있다.
네.
거기다가 지정학 리스크가 지금 중동만 있는 게 아니라 유럽도 있고 뭐 아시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따라 군비 증가는 어 저는 더 어 확장 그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본부장님 시각이라면 지금의 조정은 어떻게 보면 최근에 올랐던 만큼의 건강한 조정인 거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관점으로도 풀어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뭐 한 일, 이 주 정도 약간 조정이 나오고 옆으로 횡보한다? 그러면 충분히 저는 좀 매수해 볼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당장 오늘 사자라는 관점은 아니고요.
그렇죠. 오늘은 이제 첫 이제 약간의 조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큰 조정을 제가 기대한 어, 바라보는 건 아니지만 뭐 첫날 바로 매수하시기보다는 뭐 최소한 뭐 이, 삼 일 정도 혹은 일주일 정도는 흐름을 좀 지켜보는 게 맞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 현대로템이 탑픽이었는데 지금 한 일 점 팔 퍼센트 빠져서 육만 원은 벗어난 상황이고 다른 방산주도 볼 수 있을까요? 방산주 오늘 전반적으로 시세가 뭐 좀 부진하죠.
네.
음, 기아가 올라와 있네요. 어, 방산주 엘아이지넥스원이 아까 들어오기 전에 봤더니 한 삼 퍼센트 하락.
삼 퍼센트. 네.
어, 한국항공우주, 뭐 한화시스템, 한화, 한화 정도는 뭐 지금 빨간불 켜주고 있는데 여기서 현대로템 가져오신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 현대로템을 top pick으로 이제 꼽은 이유 중에 하나는 현대로템은 방산의 역할도 있지만 나머지 두 개의 역할도 상당히 큽니다.
네.
하나는 이제 철도 차량, 어떻게 보면 재건 이슈가 좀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유럽 이제 러우 전쟁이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좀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뭐 재건이 들어갈 거고, 그럼 재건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도로, 항만, 철도입니다.
음.
그럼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을 가져갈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인프라 쪽이에요.
음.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이 해외 공장을 어, 투자를 했을 때 이걸 전담하는 게 현대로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현대차 공장 이번에 인도 쪽에 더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했고, 어, 부, 저기 북미라든지 남미 쪽으로 해가지고 공장을 계속 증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긍정적이다.
네.
그러면 방산이 조금 이제 오늘처럼 이슈가 있어서 좀 눌린다고 해도 다른 사업 부분이 계속해서 성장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조금 더, 어, 조정은 덜 나오고 또 오를 때는 조금 더 강하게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눌렸다. 아유. 음. 해지성의 무언가 그 모멘텀도 좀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 괜찮다.
그렇죠.
근데 삼 개월 동안 엄청 올랐잖아요.
네.
사십삼 퍼센트. 최근에도 신고가 새롭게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지금 자리 노린다면 육만 이천 원도 넘어가요?
그쵸. 왜냐면 사실은 주가라는 게 뭐 급등으로 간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횡보하고 상승하고 횡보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어, 육만 오천 원 이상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현대로템이 top pick이었고요. 우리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질문. 엘지에너지솔루션 다뤄봐야죠. 벤츠 효과 이렇게 달려있는데 일단 실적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어, 예상보다 더 좋았다고 봐야 될까요? 실적이 좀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일단 본부장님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삼 분기 업황 바닥 기대감, 투자 심리 회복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성장 가능성도 확인이 되고 있고 이번에 수조 원대 이제 벤츠와의 그 계약 맺었다는 소식도 있었잖아요. 목표가 사십칠만 원으로 주셨는데 오늘 엘지엔솔 떨어지더라고요.
네, 한 삼 퍼센트 정도 좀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어, 사실은 저는 일, 삼 분기 실적은 썩 그렇게 뭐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저 제 입장에서는.
음.
만약에 십 점 만점으로 이제 삼 분기 실적을 평가를 한다라면 제 입장에서는 한 칠 점 정도 어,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왜냐면 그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았기 때문에 흑자인 것이지 그거를 제외하고 난다라면 여전히 적자가 어, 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어, 배터리 업체들이 주가가 오르는 게 실적이 좋아서 오른다라기보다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황이다라는 인식이, 어, 보여지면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빠질 만큼 빠졌다.
그러니까 업황이 더 이상 여기서 나빠질 가능성은 없다라는 분위기가 있어서 올라오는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다면 저도 거기에는 동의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이제 아예 중국, 어, 관련돼서 모든 것을 다 배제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고, 또 유럽이 지난 그 월요일인가요? 그 뭐랄까요? 그 중국산 차량의 전기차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확정지었죠.
네.
그리고 계속해서 전기차 보조금을 좀 더 확대하려고 하고 있는 정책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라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충분히, 어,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찌됐든 이제 전기차 캐즘이라고 해서 한 일 년 반 정도 전기차 성장이 좀 둔화됐어요.
음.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신차 효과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테슬라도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약간 중저가 모델 내려고 하고 있고, 뭐 현대 기아는 계속해서 새로운 모델 나오고 있고, 또 다른 브랜드들도 전기차 모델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판매가 좀 증가돼, 증가세로 좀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최근에 올해 좀 많이 어, 좀 새롭게 사업을 전환시키는 게 이에스에스 시장입니다. 이에스에스 시장은 계속해서 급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고, 지금도 엄청나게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성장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가 투자를 많이 했고 어느 정도 성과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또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쪽으로 해가지고 어떤 기대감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 배터리 원래 전기차 관련돼서 어떤 기대 업황이 낮아지고 있고, 새로운 사업 쪽으로 해서 어떤 어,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다는 부분들은 저는 앞으로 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벤츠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천이십팔 년부터예요, 계약이.
네. 네.
그래서 뭐 당장 어떤 매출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뭔가를 어, 계약을 맺어간다는 부분들은 저는 투자 심리에는 상당히 개선, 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벤츠와의 계약. 또 굉장히 큰, 어, 브랜드이다 보니.
그쵸? 그쵸? 왜 그러냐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뭐 벤츠가 됐든 뭐, 어, 폭스바겐이 됐든 뭐 비엠더블유가 됐든 그 이들 기업들이 약간 차량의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중국 업체들하고 손을 잡았었다가 약간 어, 전략을 수정하고 있는 상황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 첫 사례가 이번에 엘지 에너지솔루션하고 대규모 계약을 맺은 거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도 충분히 우리나라 기업들하고 어떤 계약을 어, 더 맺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는 어, 의미를 줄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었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내려가고 있는데 자, 이 차 전지 흐름 한번 살펴볼까요? 엘지엔솔부터 볼게요. 그래도 낙폭을 뭐 조금 줄여가는 구간인 것 같고 이 퍼센트 하락, 사십이만 칠천 원 선. 근데 원체 많이 빠져 있었지만 최근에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잖아요.
네, 많이 올라왔죠.
부담스러운 자리 아닐까라는 궁금증도 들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한 일 퍼센트 하락, 삼성 에스디아이는 보합이고 엘지화학은 뭐 선전 중이고 포스코 퓨처엠. 사실 여기서 그럼 top pick으로 엘지엔솔 말고 차선호주도 있어요?
저는 사실은 지금은 엘지 엔솔만 보는 게 맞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그래요. 대장 보자.
네, 왜냐하면 엘지 엔솔이 그 팔월 달에 주가가 상당히, 상당히 좋았어요.
네.
팔월 달에 좋았었고 사실은 구월 달은 횡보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다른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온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시월 달 들어서 그 고점을 돌파시키는 상승이 지난 월요일, 화요일에 나왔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면 엘지엔솔이 무너지게 된다라면 어, 대장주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무너지게 되면 다른 이차전지도 흔들림이 좀 세게 나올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만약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무너지지 않고 다시 어, 치고 나간다? 그럼 저는 아까도 말씀, 여기도 말씀드렸지만 사십칠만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다 생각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엘지엔솔이 여기서 얼마나 좀 세게 어, 뭐 내일이나 혹은 다음 주 초에 치고 나가는 여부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다른 쪽을 좀 본다라면 어쨌든 지금 고성능 배터리 쪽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실리콘 음극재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뭐 테슬라든 뭐든 어 자, 현대차 테슬라 쪽으로 해서 매출이 계속 성장 높아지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고성능 배터리 쪽을 본다라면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차전지의 흐름들 혹은 대장주를 본다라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낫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엘지엔솔. 대주전자 재료까지 말씀 주셨고 사십칠만 원 목표가로 설정하면서 엘지엔솔 챙겨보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라이릴리의 픽 펩트론. 펩트론 주가가 화요일에 급등, 장중에는 상한가도 갔었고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포인트 볼게요. 일라이릴리와 계약을 했다라는 건 그만큼 기술력이 있다라는 그 반증일 테고 위고비가 이제 십오 일에 한국에 들어오죠.
그렇죠.
위고비 들어와서 흥행을 한다면 비만 치료제에 대한 투자 심리 자체가 올라갈 거고 그리고 유상증자 이슈도 있잖아요.
네.
목표가 팔만 원으로 주셨는데 오, 펩트론 지금 자리에서 더 간다라는 관점이시네요.
그렇죠. 뭐 지금도 지금 펩트론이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지금요? 오, 들어오기 직전에 육 퍼센트 상승이었는데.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한 아홉 시 초반에는 거의 보합권, 강보 소폭 상승하고 있다가 이제 바로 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지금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일단은 일라이릴리의 어떤 계약을 했다는 부분들.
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계약은 아닌데 요즘의 트렌드가 뭐냐면 예전에는 정말 한 칠, 팔 년 전에는 먼저 수출 계약을 하고 그 당사자 회사에서 요걸 가지고 이제 신약을 연구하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계약 취소, 파기 이렇게 이렇게 갔었다라면 최근에 나오는 것들을 본다라면 그렇게 가지 않고 공동 개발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지금 공동개발이죠, 일라이릴리와.
네, 예, 그러니까 어, 요 에이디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잘 나왔을 때 성과를 나눠 갖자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유한양행의 렉라자 같은 경우도 비슷한 케이스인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약간 트렌드가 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완벽하게 계약이 나-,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어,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임상 전까지 두 회사가 한 일 년 반 동안 어, 계속 개발한다는 거는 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기술력을 확인받았다 생각하고 있고요.
음.
또 이제 위고비가 이제 곧 출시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엄청난 지금 어, 분위기가 타고 있는데 이게 정말로 어, 인기가 정말 어, 크게 나온다 그러면 없어서 못 판다 해가지고 가-, 가격도 많이 올릴 수 있다라, 올리게 된다라면 아, 이 시장이 우리가 그동안 뭐 뉴스로만 어, 봤었던 게 아니었구나라는 게 확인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러면 비만 치료제, 비만 시장에 대해서 어떤 관-, 투자자의 관심은 더 커질 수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내가 눈으로 보기 전과 눈으로 보고 나, 나서의 어떤 차이는 정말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한다라면 충분히 펩트론 어떤 대장주 역할을 더 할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차트로 봤을 때 이제 유상증자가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그렇죠. 네.
유상증자 가격이 삼만 육천팔백 원으로 결정이 난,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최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유상증자 때문에 끙끙 앓다가 손해를 보고 계셨던 분들도 이제 유상증자를 받게 된다라면 그 평균 가격, 가격이 낮아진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차트로 본다라면 최고점은 아니지만 실제 이 주주들은 다 최고점입니다.
음.
그러니까 수익 다 수익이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매물에 대한 부담감이 없다라는 것이죠.
너무 부러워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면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는 것이지, 단순하게 직전 고점까지 왔으니까 이제 빠지겠지 하는 것은 좀, 어, 아니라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어찌되었든 어, 화요일 오늘 해가지고 거의 주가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은 나올 수 있지만 길게 봤을 때는 충분히, 어, 팔만 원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어, 바라보는 게 맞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도 시세를 키워가면서 지금 십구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 와, 근데 지금 자리 신규 진입은 아닐 것 같고요. 그쵸?
뭐 사실은 이제 오늘 만약에 사가 갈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분위기라면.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 지금 당장은 매수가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뭐 내일이나 내일 뭐 다음 주 초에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쨌든 기준점을 보면은 만약에 기술적으로만 본다라면 수요일 고점, 그러니까 상한가 언저리만 무너지지 않으면 돼요.
네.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좀 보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어. 네. 어, 일단은 목표가 팔만 원으로 말씀드려보겠고, 오늘 다른 비만 치료제 시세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본부장님, 십오 일에 위고비 상륙하는데 셀온으로 작용이 되는 거 아닐까. 그렇다면 십사 일까지 우리가 무언가 제스처를 좀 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좋습니다. 유한양행도 한 사 퍼센트, 한미약품 최근에 그렇게 잘 가지는 못하는 것 같고, 대웅제약도 후발주자로 지금 좀 순환매 돌아주는 것 같고, 어떤 대응이 맞아요?
네. 네. 어, 만약에 세론이 나온다라면 이제 블루엠텍의 흐름이 좀 중요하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유통 육십 퍼센트 이상.
네. 어쨌든 그걸 직접, 어, 유통을 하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어, 그날은 블루엠텍이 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또 예, 대기 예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엄-, 어마어마하다 그러면 또 블루엠텍 바로 올라갈 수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본다라면 블루엠텍의 흐름들이 앞으로 이제 한 이, 삼 일, 삼, 사 일, 그러니까 금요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어쨌든 이제 한국판 비만 치료제 가장 제일 먼저 출시 가능성이 높죠. 임상 삼 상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최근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한미약품 만약에 위고비가 좋은 성과를 보여준다라면 한미약품 같은 기업들은 또 재평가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미약품 또 십일월에 그 개, 그 발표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신약, 뭐 신약 맞나요?
그쵸. 뭐 그런 부분들이. 네.
후보 물질이 아니죠.
네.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어떤 기대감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미약품까지도 이야기 들어주셨고 지금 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한미약품도 진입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저는 지금 위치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한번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하락 나왔다가 이거를 이제 회복시키는 상황에서 직전 고점대에서 이제 돌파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공략 가능한 위치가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한 삼 개월 동안 칠 퍼센트 올랐고 육 개월 동안으로 봤을 때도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한미약품까지 이야기 들어봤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질문들 오로라 투자자문 유창희 본부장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